영화 미나리에 나오는 명대사 중에 단연코 미나리를 심은 계곡에서 뱀을 발견한 손주에게 할머니가 한 말입니다. 저렇게 눈에 보이는 것은 무섭지가 않다. 진짜 무서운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란다. 그러면서 이 미나리는 하찮은 풀 같지만, 평범한 풀 같지만 특유의 질긴 생명력과 적응력으로 탁월한 능력을 발휘하는 평범한 풀이 아니라 원더풀이다 하는 것이 이 영화의 멋진 장면이라면, 이 세상 심리학이 다루지 못하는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하나님이 보시는 나입니다. 세상 심리학은 내가 보는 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보는 나에, 세상이 보는 나에 혈안이 되어 민감하지만 성경은 하나님이 보시는 나, 여기에 가장 중요한 핵심이 담겨져 있습니다. 노아 스토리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보다 하는 라하흐라는 히브리 동사, 히브리 단어인데, 이 라흐라는 이 노아 스토리에 11번 등장을 합니다. 구약성경 전체에 1198번, 창세기에 132번 등장하는데 노아 스토리에 이 11번 등장하는 보다, 라흐라는 단어는 왜 노아 홍수 이야기의 중요한 핵심이냐? 창세기 6장 2절, 5절, 12절에 보면 하나님이 보십니다. 무엇을 보느냐? 인간의 타락을 봅니다. 마음의 생각이 항상 악함을 봅니다. 이 땅의 부패함을 봅니다. 그런데 똑같이 보는 하나님이 창세기 9장에서는 전혀 다른 것을 봅니다. 창세기 9장 16절에서는 하나님이 무지개를 본다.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니 내가 본다 하는 것을 강조합니다. 똑같은 하나님이 창세기 6장에서는 인간의 죄를, 인간의 부패함을 봤다면 창세기 9장에서는 노아 홍수 이후에는 하나님이 무지개를 보는, 무지개를 통해서 우리를 본다 하는 것을 강조하는 말씀이 계속 이 노아 홍수의 핵심으로 등장을 합니다. 왜 이것이 중요하냐? 하나님은 이 라흐라는 보다라는 단어가 어떻게 성경에서 바뀌느냐? 여기를 우리가 주목하셔야 되는데, 그냥 강 건너 불구경하듯이 본다는, 수수방관하다는, 소 닭 쳐다본다는 그런 봄의 뜻이 아닙니다. 여기에서의 본다는 이 라흐라는 히브리 단어는 그냥 물끄러미 쳐다보는 것이 아니라 돌보신다. 그리고 그 아픔을, 그 필요를 꿰뚫어 보신다, 그리고 앞길을 보고 인도하신다 하는 이 라흐라는 히브리 보다라는 동사는 로헤라는 목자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였을 때 이 로헤라는 목자라는 단어가 바로 보다에서 비롯되었고 에스겔 34장에서도 똑같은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먼저 주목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이것이 영원한 언약의 증거가 된다 하는 말씀을 이 보다라는 동사와 라흐라는 동사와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나는 그냥 물끄러미 쳐다보는 그런 봄이 아니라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가꾸시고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인도하시는 목자로서의 봄이요. 그것이 얼마나 하나님이 내가 내 언약을 이 노아 스토리의 8번 언약 중에 4번이나 내 언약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이것을 그냥 언약이라고 그러지 아니하고 영원한 언약의 증거다라고 강조합니다. 여기 증거라는 히브리 말 오트는 성경에 여러 군데 중요한 부분에 나와 있지만 할례, 창세기 17장의 할례에 대한 표징으로 이 영원한 언약의 증거를 강조하면서 가장 중요한 성경의 한 부분을 장식합니다. 바로 430년 동안 종노릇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이 세상의 모든 매력을 갖고 있는 애굽에서 출애굽시키는 바로 그 역사의 순간, 어떤 인간도 스스로 나올 수 없는, 아니 어떤 인간도 나오겠다는 생각조차 하지 않는 그런 출애굽의 한 구원의 역사, 애굽의 노예로 종노릇하는 그러한 자들을 하나님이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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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시다가 그들을 마침내 가야 할 길로 인도하는 목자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할 때 출애굽기 12장 12절 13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가 바로 너희들의 그 집 좌우 인방에 그 피를 바를 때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유월절이죠. 이 피가 영원한 언약의 증거가 된다 하는 것을 강조하면서 무지개의 언약의 증거가 바로 어린 양의 피의 표징, 증거가 된다는 것을 성경은 중요하게 강조, 반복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노아 홍수 언약을 맺을 때 독특한 표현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이 언약을 너희들은 잊어서는 안 된다. 반드시 상기해야 한다. 라는 명령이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내가 기억하겠다. 이 무지개를 보는 순간 내가 내 언약을 영원히 영원히 잊지 않겠다 하는 것을 강조하면서 내가 이 언약을 내가 세웠다. 이 세웠다는 단어는 하나님의 주도적인, 하나님의 전적인 하나님의 행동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이 그만큼 반드시 이루시겠다는, 어떤 인간도 그 언약에 순종할 수 있는 근거나 자격이나 능력이 안 되지만 내가 너희를 신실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이 반드시 그 약속을 준행하시겠다는 증표로 무지개를 언약의 증거로 세우시는데, 이 무지개를 볼 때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을 기억하겠다 하는 말씀을 강조합니다. 노아 홍수 스토리의 반전은 창세기 8장 1절에 노아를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바람을 불어넣으셔서 홍수를 1년 동안 창일했던 40주야의 비를 통해 창일했던 땅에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여기에 바람은 단지 자연의 바람이 아니라 창세기 1장 2절에 나오는 루아흐 하나님의 영이요, 혼돈과 흑암 속에 있는 이 세상에 하나님의 영이 임할 때 창조의 역사가 나타나듯 출애굽의 그 결정적인 순간 홍해를 가를 때 나타나는 바로 그 하나님의 바람, 바로 그 하나님의 바람의 역사는 놀랍게도 종말의 때에 이사야 60장에 등장하는 종말의 때에 가난한 자를 부요케 하시고 갇힌 자를 자유케 하시는 바로 그 하나님의 바람이 바로 이 노아 홍수 스토리에 등장하는 중요한 액션이라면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이 무지개를 통해서 본다는 것을 거듭 강조합니다. 무지개는 노아나 심지어는 인간이 보는 것이라기보다 하나님이 보시는, 그래서 무지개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보시는 것을 강조하면서 세상이 보는 나, 내가 보는 나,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보는 나에만 유독히 민감하고 인간 심리학의 초점이 거기에 집중되어 있다면 이제 무지개를 통해서 하나님이 보시는 나를 다시 한번 생각할 때 하나님이 보시는 나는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보는 것이 아니라 세상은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다른 사람들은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를 보고 나를 평가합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보는 것과 달리 하나님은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내가 무엇을 왜 하고 있는지, 내가 하고 있는 것을 왜, 어떤 이유로, 어떤 마음 자세로 그 속, 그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인 것을 노아 홍수의 이야기를 통해 강조하면서 다시금 이 무지개라는 이 히브리 단어 케셰트는 활입니다. 문자 그대로 전쟁 용어요. 그리고 궁술 용어인 죄를 향한 하나님의 자기 희생의 증표인데 이 하나님이 보시는 무지개를 통해 나는 어떠한 존재가 되느냐? 성경은 이것을 창세기 49장 24절에 활, 무지개가 나옵니다. 요셉의 활이 견강하다. 그의 팔에 힘이 있다. 그리고 야곱의 전능자의 손을 힘입음이라. 이것을 강조하면서 그로부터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가 나도다. 여기에 우리가 주목해야 될 단어가 바로 활입니다. 그런데 이 무지개, 이 활을 누가 견고하게 꾸준히 지켜주시느냐? 우리를 보고 계시는 요셉을 보고 계셨습니다. 노예로 팔려갈 때도, 감옥에 갇혀 있을 때도, 배신당할 때도, 참으로 모든 어려운 순간에도 요셉을 보시고 요셉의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고 요셉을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는 요셉의 목자 되신 하나님이 바로 이 요셉의 활이 도리어 그를 수많은 적들이 무너뜨리려고 할 때 그를 지켜주시는 야곱의 전능자의 손을 힘입음이라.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을 하나님은 무지개를 통해서 바라보면서 전능자의 손이 너와 함께한다. 그리고 내가 그냥 너를 강 건너 불구경하듯 보는 자가 아니라 너의 목자다 하는 것을 창세기 49장 24절에서는 요셉의 생애를 통해 우리에게 강조하면서 무지개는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의 증거니라. 바로 이 증거라는 표징은 유월절 어린 양의 피요, 우리를 하나님이 보시는데 우리의 죄를 샅샅이 찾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모든 마음의 생각을 다 꿰뚫어 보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그냥 보시는 것이 아니라 무지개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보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다운 자녀로 오늘도 가꾸시고 돌보시고 키우시기 위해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로 우리에게 선포하십니다. 나는 너희의 선한 목자라.